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비걸입니다. 오늘 메이크업 어때요? 완전 예쁘죠? 나 진짜 반했다니까. 내가 화장하고 나서도 와 이거 진짜 미쳤어. <laughs> 왜냐면 오늘 해볼 메이크업이 바로 밤비걸의 최애템 메이크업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 자주 쓰는 최애템들만 모아서 메이크업을 해본 건데요. 여러분들 정말 궁금하시죠? 이 아이섀도우 뭐야? 립 컬러 뭐야? 블러셔 뭐야? 지금 파운데이션 뭐야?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자, 그럼 드디어 첫 번째 아이템 공개합니다. 두둥. 솔직히 이거 너무 <laughs> 뻔했죠? <laughs> 맥 스트롭 크림인데요. 제가 가을 겨울 되면 더 잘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정말 이 템은 지금 몇 개째지? 진짜 한 4개? 5개? 솔직히 개수 셀 수가 없어요. 제가 면세점 갈 때마다 사오기도 하고 정말 건성이면서 노란 피부이신 분들은 거의 다 제가 추천해주셔서 샀었는데 후회하셨다는 분들이 없으시더라고요. 만약에 지성 피부라면 조금 미끄덩거린다라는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은 좀 뭔가 보송한 마무리의 샤넬 복숭아 베이스를 추천드리는데요. 맥스트롭 같은 경우에는 정말 제 인생템, 최애템입니다. 그 다음은 네이키드의 컬러 corrector예요. 컬러 corrector가 정말 국내에도 많이 출시됐지만 미국엔 더 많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뉴욕 여행 갔을 때 세포라에서 구입해온 제품입니다. 핑크색과 퍼플이 있는데요. 우선 핑크 컬러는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알다시피 다크서클에 조금만 한번 발라줄게요. 조금만 바른다는데 되게 많이 발랐네요. <laughs> 어쩔 수 없음. 그 다음 이 퍼플 컬러는요. 제가 무슨 수지 메이크업 무슨 그런 포스팅을 봤는데 여러분들도 보셨죠? 네이버 메인이 뜨고 막 그랬는데 이 퍼플 컬러를 얼굴 전체적으로 아주 얇게 발라주면 피부가 원래 밝았던 것처럼 연출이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뉴욕 여행에서 사온 이 퍼플 컬러를 한번 속는 셈 치고 발라줬죠. 그랬더니 그게 왜 이게 웬일? 진짜더라고요. 막 피부가 정말 속부터 뭔가 밝아진 그런 느낌? 슉슉슉슉 이렇게 똑똑똑똑 두들겨서 발라줄게요. 여러분들 그 다음은 파운데이션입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파운데이션 아시죠? 한 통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쓰기 쉽지 않아요. 30ml라고 해도 쉽지 않아요. 제가 근데 이 디올 스킨 포에버 두 통째입니다. 얘는 제가 아시다시피 10호를 쓰고 있는데요. 펌핑을 조금 해준 뒤에 그냥 바르지 않아요. 저는 건성이기 때문에 에센스 팩트 같은 걸 섞어서 발라주는데 원래 견미리를 섞었는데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리뷰했던 에스쁘아 컴팩트를 섞어볼게요. 이게 지금 에센스 팩트랑 섞어서 살짝 고체파데 느낌이 나가지고 이렇게 살짝 밀듯이 한번 발라줄게요. 이렇게 뭔가 양을 많이 바른 것 같아도 얼굴에 펴주면 정말 되게 정말 얇게 바른 것처럼 발려요. 어떤가요? 아주 막 광이 번쩍번쩍한 느낌은 아니지만 속광이 있는 느낌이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피부 표현이고 지속력이 진짜 좋고 커버력 정말 별 3개 반 정도 꽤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파운데이션 나 비싼 거 사고 싶어! 비싼 거 사고 싶으면은 저는 요즘 디올 스킨 포에버 최애템이니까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 다음 제가 눈가 유분기를 잡아볼 파우더는 바로 입생로랑 제품이에요. 입생로랑은 정말 눈으로 보기만 해도 너무 예쁘죠? <laughs> 근데 성능도 가장 제가 써본 것 중에 괜찮았던 것 같아요. 가격만 저렴하면 진짜 몇 개씩 쓸 텐데. <laughs> 자, 얘를 이렇게 해서 눈 밑에도 한번 잡아줄게요. 눈 밑에도 유분기를 살짝 잡아주면 좀 더 메이크업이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 다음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니스프리 제품입니다. 이거 무슨 뭐 컬러 무슨 뭐 그런 차트 같죠? <laughs> 이니스프리 산굼부리 컬렉션인데요. 제가 이번에 런칭 파티 갔다가 이만큼 선물로 주셔서 처음 써봤어요. 사실 제가 이니스프리 섀도우를 집에 뭐 한 3, 4개밖에 없을 정도로 그렇게 즐겨 쓰지는 않았는데요. 얘 쓰고 나서 그냥 반함. 요즘 정말 제가 인스타그램에 사진도 이렇게 올렸어요. 여러분 완전 분위기 좋죠? 진짜 분위기 쩔어요. <laughs> 먼저 브라운 톤의 이게 1호고요. 약간 레드빛이 도는 게 2호인데요. 얘는 약간 노을 느낌이어서 그쵸? 좀 유니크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이 브라운을 제가 진짜 추천드려요. 얘는 진짜 분위기가 그냥 바르기만 하면은 원래 가을엔 브라운이잖아요. 브라운. <laughs> 니트도 그래서 브라운을 입고 왔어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를 제가 사용해서 눈에 음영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주 오동통한 베이스 브러쉬로 가장 밝은 컬러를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줄 거예요. 이 컬러 같은 경우에는 컬러라고 하기에는 컬러 자체가 거의 없어서 거의 pressed powder처럼 그냥 눈가 주변을 밝혀준다는 느낌으로 바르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pressed powder가 없다! 나는 근데 눈가 유분 잡는데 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첫 번째 컬러 그냥 쓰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요 세 번째 컬러를 아이 홀에 넓게 발라줄 거예요. 근데 제가 좋았던 점은 펄이 그렇게 과하지가 않아요. 이 먹이 다 shimmering한 펄이어서 여러분들이 되게 가볍게 쓰기가 좋죠. 제가 요즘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베이스를 바를 때 꼭 이렇게 톡톡톡톡 치듯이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정말 되게 뭐랄까? 제가 예전부터 계속 많이 실수하고 여러분들이 언니 요거 좀 잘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했던 게 여기 브러쉬 힘 빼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힘 빼는 걸 잘 못해서 나 어떡하지? 싶었거든요. 근데 요렇게 하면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처럼 뭔가 브러쉬 컨트롤이 살짝 뭔가 부족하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팁입니다. 살짝 이렇게 톡톡톡톡 치면은 우선 브러쉬에서 많은 양이 떨어져 나가요. 그럼 남은 양 정말 극소량으로 살살 돌리듯이 경계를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어떻게 한다고요? 브러쉬에 섀도우를 묻힌 뒤에 손등에 털어주세요. 털어주다 보면은 가루가 나오지 않고 그냥 색만 입혀질 정도가 될 때가 있어요. 그럼 아, 가루는 떨어졌구나. 이제 눈에 얹기 시작하면 되는데요. 절대 이렇게 밀지 마세요. 저 예전에 진짜 많이 이랬거든요. 그러고 나서 블렌딩 브러쉬로 막 난리치고.
요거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기만 하면 돼요. 중간부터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계속 이렇게 약간씩 톡톡톡톡 톡톡톡톡 쳐주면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살짝 아이 홀에 이제 음영이 생겼죠. 그 다음에 좀 퍼트리고 싶으면 힘을 살짝 빼서 돌리듯이 아주 살짝만. 그러면 그 shimmering한 펄들이 살짝 밀리면서 경계를 좀 풀어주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약간 저만의 팁을 알려드렸어요. 저도 이제 브러쉬 컨트롤을 워낙 힘들어하니까 아이 홀을 채울 때 되게 실패한 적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러신 분들은 저처럼 톡톡톡 기법과 그리고 이런 블렌딩 브러쉬를 잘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부터 계속 음영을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는 이 컬러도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이 컬러 자체가 되게 예뻐서 2호에 있는 컬러인데 약간 이런 컬러? 되게 copper? 구릿빛? 구릿빛 컬러거든요. 요거를 눈 앞쪽에 살짝만 발라줄게요. 역시 손등에 살짝 덜어준 뒤에 눈 앞부분에 살짝만 앞부분부터 살짝 해서 중앙까지, 중앙에 있는 경계까지 살짝 돌려서 풀어줄게요. 은근히 손으로 해도 잘 먹어요. 왜냐면 살짝 shimmering한 펄이 있기 때문에 무펄보다는 훨씬 경계가 자연스럽습니다. 이렇게 해줬어요. 어때요? 오늘은 좀 메이크업이 주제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좀 천천히 메이크업을 어떻게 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자, 어때요 여러분? 괜찮다고요? 예쁘다고요? 저도요. <laughs> 그 다음에는 요 진한 컬러 좀 <laughs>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그 다음엔 요 진한 컬러 좀 발라볼게요. 밑에는 아까 발랐던 2호의 요 두 번째 컬러 있잖아요. 여기 눈 앞쪽에 발랐던 그 컬러를 눈 뒤에서부터 중간까지 빼줄 거예요. 짜잔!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 요렇게 사실 끝내도 괜찮은데 좋은데 조금 다 shimmering한 펄이니까 요런 반짝이는 거 조금 얹고 싶은 그런 느낌? 눈 밑에는 반짝이를 얹어줘야지 또 약간 샤방샤방한 느낌이 드니까요. 이니스프리의 그네타기라는 컬러예요. 짜잔! 이렇게 해서 애교살까지 완성했습니다. 어색하다고요? 아직 예쁜지 잘 모르겠다고요? 속눈썹을 붙이고 오면 달라질걸. 그래서 속눈썹 좀 붙이고 올게요. 자, 이렇게 해서 속눈썹까지 붙였어요. 한결 뭔가 좀 분위기가 있죠? 그쵸? 이거 속눈썹 풀이 마를 동안 눈썹을 그려볼게요. 눈썹은 키스미 헤비 로테이션을 사용해볼 거예요. 제가 진짜 정샘물이랑 키스미를 가장 좋아하는데 그래도 정샘물보단 키스미가 훨씬 구하기도 쉽고 가격도 살짝 더 저렴하니까. 얘가 진짜 정말 파우더리하게 그려지고 마무리감이 굉장히 깔끔하고 쉽게 그려지더라고요. 이렇게 우선 좀 채워준 뒤에 브러쉬로 스크류로 살짝 밀어주듯이 하면서 좀 뭉친 경계를 살짝 풀어주는 거죠. 이렇게 그려볼게요. 저는 사실 평소에는 1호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메이크업이 진하니까 2호를 사용을 해서 좀 진한 컬러로 좀 채워볼게요.
그 다음은 브로우 마스카라도 사용해볼 텐데요. 키스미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브로우 16종인가 17종 비교했을 때 키스미를 안 넣었었는데 완전 후회 중입니다. 진짜 키스미가 대박인데 왜 안 넣었을까 그때는. 저는 써본 브로우 마스카라 중에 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순간 바로 속눈썹 풀이 말랐고 저는 카이 뷰러로 살짝만 찝도록 하겠습니다. 카이 뷰러 제가 진짜 좋아하는 뷰러예요. 올리브영에 가면 파는데 저는 카이 뷰러 중에 언니 카이 뷰러 진짜 종류가 많은데요? 못 쓰세요? 저는 가장 비싼 거 써요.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거기 중에서 가장 비싼 거. <laughs> 뭔가 세게 집으니까 확 올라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만 하고요. 그다음 키스미 볼륨 앤 컬 마스카라를 발라볼게요. 이거 뭐 키스미 특집인가? 자, 요거 지금 이렇게 살짝만 발라볼게요. 지금 속눈썹을 붙여서 그런데 속눈썹 붙이지 않아도 진짜 인형처럼 속눈썹 컬이 올라가요. 그 다음은 저번 영상에서도 즐겼었던 에스쁘아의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볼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아이라인까지 그렸어요. 대박! 점점 예뻐지는 중! 아, 난 이럴 때 너무 신나더라. 점점 내가 예뻐질 때. 제가 아까 좀 깜빡한 게 있더라고요. 제가 요즘 좀 즐겨서 하는 건데 요런 아주 조그마한 마스카라에 진한 브라운 컬러를 아주 진짜 조금 묻혀서 삼각존을 채워주는 건데요. 많이 채우면 저는 좀 과하더라고요. 그냥 이런 눈이 훨씬 예뻐 보일 때가 많아서 진짜 양을 많이 덜어서 조금만 해서 브러쉬를 세운 다음에 이쪽 눈 쌍꺼풀이란다. 속눈썹 라인 쪽에 아주 살짝만 이렇게 해줘요. 그 다음 제가 소개할 립도 이니스프리 산굼부리 컬렉션인데요. 아 진짜 웬만하면 소개 안 하려고 했는데 너무 예쁜 거지. 얘가 이제 16번 컬러거든요. 이름이 뭐지? 보드라운 억새꽃? 보드라운 억새꽃? 그 다음 17호 살그마니 첫 노을. 이것도 되게 예쁘고 그냥 이번에 립스틱 컬러를 되게 오묘하게 잘 뽑았어요. 저는 뭐 노을 어쩌고저쩌고 하길래 아유 촌스러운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했는데 웬일? 웬열? 너무 예쁨. 와 이것도 진짜 예쁘죠? 18번? 이름 18번? 18번 뭐야? 톡 터진 노을 한 모금. 톡 터진 노을 한 모금. 19번. 얘도 완전, 얘 완전 핏빛인데 얘가 그냥 약간 그라데이션 하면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 다음은 제가 완전 꽂힌 산굼부리 억새 한 다발 20호인데요. 얘 약간 칠리 느낌은 아닌데 바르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오묘한 오렌지색인데 오렌지색이 아닌 브라운인데 브라운색이 아닌 모래. 그래서 요거부터 발라볼게요. 20호 산굼부리 억새 한 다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은근히 채도 낮으신 거 좋아하시잖아요. 나 이거 바르면서 와, 우리 구독자분들 진짜 좋아하겠다. 대박대박 빨리 가져가야지 막 이런 생각하면서 가져왔어요. 그다음 립 경계에 대해서는요. 립 경계 좀 흐려요 언니, 조금만 더 채워주세요 하시는 분들 있었어요. 립 경계는 저는 완전히 채우는 걸 전 좋아하지는 않는데요. 근데 이렇게 채우고 싶을 때는 팁 브러쉬로 채워줘요. 팁 브러쉬로 살짝만 정리해줘도 되게 입술선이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입술까지 정리를 해줬습니다. 어때요? 괜찮죠? 사실 이렇게만 마무리해줘도 너무너무너무 예쁜데 여기 위에다가 살짝 레드빛이 도는 걸 바르면 더 예쁘더라고요. 이 컬러를 조금 추가적으로 안쪽에만 살짝 그라데이션 해볼게요. 지금 20호를 바르고 29호를 안쪽에다 바르고 있습니다. 핏빛이 살짝 들면서 분위기 up up 진짜. 그 다음은 이제 또 이니스프리 제품으로 블러셔를 해볼 텐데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솔직히 좀 많이 방황했어요. 블러셔들이 다들 되게 밝고 맑고 그런 컬러들이에요. 근데 제가 좀 차분하고 뭔가 로즈빛에 약간 말린 장미빛 차분한 블러셔 찾고 있었는데 바로 얘! 거기다가 하이라이터까지 섞여 있으니까 이걸 이렇게 발라주면은 약간 좀 섞어주잖아요? 이렇게 섞어주면 여기 광대뼈에 살짝 광도 돌면서 조금 더 윤기 있고 좀 고급스러워 보인달까요? 그러더라고요. 또 아시죠? 여름에는 펄 없는 블러셔에 손이 많이 갔다면 가을에는 조금 펄이 있어도 분위기 있는 색깔의 블러셔를 많이 찾게 되잖아요. 이렇게 한번 발라줬어요. 너무 예쁘죠? 어때요? 너무 예쁘다고? 난리 났다고? 그래, 그렇다니까요. 그 다음에 여기 쉐딩처럼 생긴 요것도 받았어요. 그래서 요걸로도 쉐딩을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저는 요즘 굉장히 좋아하는 게 좀 분위기 있는 이런 채도가 낮은 메이크업이라고 해도 괜찮나? 이런 메이크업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여기라고 생각해요. 이곳이 비면 되게 지금 앞으로 봤을 땐 괜찮은데 살짝 옆으로만 돌려도 뭔가 비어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럴 때 이런 쉐딩을 아주 잘 사용을 해주면 훨씬 메이크업이 분위기가 있어지더라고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블러셔랑 쉐딩이랑 연결을 해줘서 블러셔도 살짝 브라운빛이 돌게 마무리를 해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빈 느낌을 살짝 없애주는 거예요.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블러셔 밑으로도 살짝 내려오세요. 살짝 내려오세요. 괜찮아요. 안 이상해요. 왜냐면 쉐딩이 그렇게 컬러가 강하지 않아서 자연스럽고 분위기 있게 할 수 있어요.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쪽 빈 공간이 사라지면서 훨씬 얼굴도 작아 보이고 분위기가 살아 보이죠? 이쪽 위에 부분도 살짝만 좀 정리를 해줄게요. <laughs> 자, 그러면은 저 머리 풀고 머리 고데기 좀 하고 올게요.
자, 우리 순이순이 밤순이들 오늘 영상 재밌게 봤나요? 밤순이가 뭐냐고요? <laughs> 제가 구독자분들을 밤순이라고 애칭을 붙여서 부르기로 했어요. 어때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귀엽죠? 자, 그래서 우리 밤순이들 오늘 영상 마음에 들었나요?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잊지 마세요. 아, 진짜 제가 요즘 채도 낮은 립, 뭐 명도가 낮은 건지 채도가 낮은 건지 이 립, 분위기 있는 립에 정말 빠졌어요. 여러분들이 입생로랑 영상에서 언니 그런 분위기 있는 립 컬러 너무 잘 어울려요. 제발 바르고 다니세요! 막 그랬잖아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셨는데 제가 그래서 바르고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모르겠어. 이게 자기 최면인지 뭔지 뭐 모르겠는데 너무 예쁜 거지. <laughs> 난 가을 뮤트인 건가? 나는 봄에 어울리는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뭐 이러나 저러나 뭐든 어울리면 좋죠. 여러분들 댓글 많이 남겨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은 오늘 저는 분위기 있는 가을 여자 메이크업하고 최애템 메이크업하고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마음에 듦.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저는 진짜 물러나 볼게요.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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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밤순이들 안녕!
You don't know you're beautiful. That's what makes you beautiful.